경기도 부천시을 김기표입니다. 법원 행정처장님, 어제 대법원의 판결 나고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큰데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도 저희들도 뉴스를 잘 보고 있습니다.
뉴스 봤는지 잘 묻지 않고요. 어떻게 생각했는지 물었습니다.
어, 최고법원의 판결과 또 법관에 대한 존중이 없이는 법치주의도 또 이를 뒷받침하는 어, 우리 헌법기관도 존재할 수 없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판결에 대한 비판, 최고법원에 대한 판단은 존중돼야 된다. 그거는 이렇게 들리네요. 쿠데타를 해도 통치행위니까 비판하지 마라. 이런 말하고 똑같이 들려요. 우리가 지금 판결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까? 대법원의 정치 개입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행정처장님 그것을 모르시고 지금 얘기하나요? 지금까지 행정처장님 법관 해오시면서 이런 사례를 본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어제 대법원의 판결로 인해서 저는 사법부가 거의 이 사회에서 신뢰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노골적으로 편드는 게 더 솔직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자기가 가진 어떤 판단의 권한을 자기의 정치적인 성향을 쓰는 사람들이나 저 사람들은 헌법 제백삼 조에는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한다고 돼 있어요. 과연 그러합니까? 대법관씩이나 되는 사람들이 대법원장이 하자는 대로 해서 처음에 소부로 배정되고 며칠 만에 국가적으로 양쪽이 절단하는 그런 판단을 내렸어요. 정치 한복판에 뛰어들었습니다. 그 말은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어제 대법원 판결문에 반대 의견 쓴 두 분이 독립하는 심정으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쓴 문장들입니다. 그게 읽어보셨습니까? 저는 모욕감까지 느꼈습니다. 국민으로서 판결문 내용도 그렇고 마치 귀족들 열두 명이 앉아서 일반 국민들한테 선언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난 너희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어. 우리가 규정할 거야. 당신들이 어떻게 대통령을 뽑든 어떤 정치행위를 하든 우리가 말한 대로 해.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한 국민으로서 정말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지금 판결문에서 쓴 것처럼 그리고 현재 대법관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국민들이 그렇게 우매합니까? 제가 정치행위를 하지만 정치의식은 우리 국민들이 저보다 훨씬 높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단지 육삼삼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빨리 재판했다고 믿을 국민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헌법을 나중에 개정한 국민이 되면 대법원장의 대법관 제청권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법원과 사법부는 사법소극주의, 정치에 끼어들지 않고 자제하고 이런 것이 권위의 원천입니다. 승복의 원천이고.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파기환송한 열 명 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대법원장이 제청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법관들이 거기에 대해서 얽매이고 그럴 우려가 있다. 그래서 저는 대법관 제청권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대법원장이 무슨 민주적 정당성을 가지고 대법관들을 제청하고 헌법재판관 세 명까지 임명합니까? 저는 저런 사법부라면 제삼자 특검 추천 이것도 굉장히 무의미한 거예요.